LEVER 코인 단기 하락 추세 속 중요 지표 분석 이공이사 공구에 공일. 현재 LEVER 코인의 주가는 이 점 육칠칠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 일, 오십 일 보다 낮은 위치에 있다. 최근 거래량이 크게 변동하지 않았으며, 이는 주가가 큰 변동 없이 소폭 하락하는 추세를 유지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거래량 급증이 없이도 주가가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어 단기적으로 추가적인 하락 압력이 있을 수 있다. RSI 값은 삼십칠 점 구사로 삼십 이하의 과매도 구간에 근접해 있다. 최근 RSI 값이 점진적으로 하락했으나 과매도 구간에는 아직 진입하지 않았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 정도의 RSI 수준에서 주가는 대체로 횡보하거나 추가적인 하락이 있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값은 현재 칠 점 이이로 극단적인 과매도 상태를 나타낸다. 과거에도 이 지표가 이 수준일 때 주가는 단기 반등보다는 하락세가 지속된 사례가 많았다. 엠에이씨디 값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사팔, 신호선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영삼으로 엠에이씨디가 신호선 아래에 있다. 이는 약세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을 시사한다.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 역시 감소 추세에 있어 주가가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을 보여준다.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하단 이 점 육사오 근처에 위치해 있으며 상단 이 점 칠구팔에 비해 크게 하락해 있다. 밴드 하단을 벗어날 경우 더 큰 변동성이 예상되며 과거에는 이러한 상황에서 하락세가 지속된 경향이 있다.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에서는 현재 주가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림 수준인 이 점 칠사사 원 이하에 위치해 있다. 이 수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지 못하면 다음 목표는 백 퍼센트 되돌림 수준인 이 점 오칠사 원이 될 가능성이 있다. 지난 일 년 동안 LEVER 코인의 최고가는 이 점 팔삼일 원, 최저가는 이 점 육육오 원이었다. 이 기간 동안의 평균 거래량은 약 일억 구천만 원으로 주가 변동은 비교적 크지 않았다. 그러나 주가는 연중 최저가에 근접해 있어 하락 압력이 더욱 커질 수 있다. 최근 삼 년 동안 LEVER 코인은 주로 이 점 오칠사 원에서 삼 점 영이 원 사이에서 움직였다. 주요 저항선은 삼 점 영이 원, 주요 지지선은 이 점 오칠사 원으로 이 범위 내에서 장기적으로 큰 변동이 없는 모습을 보였다. 장기 거래량 또한 크게 변하지 않으며 주가는 꾸준히 하락세를 유지 중이다. 총평 LEVER 코인은 단기, 중기, 장기 모든 지표에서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다. 알에스아이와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는 과매도 구간에 근접하거나 진입해 있어 단기적으로는 반등 가능성도 있지만 엠에이씨디와 피보나치 되돌림 등의 지표를 종합적으로 분석했을 때 하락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 추가적인 하락 위험을 고려해 보수적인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 실시간 검색 결과에 따르면 LEVER 코인은 현재 큰 변동성 없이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특별한 호재나 악재 없이 시장 전반에 영향을 받고 있다. 단기적으로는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크지만, 저점 매수 기회를 엿보는 투자자도 일부 존재하는 것으로 보인다.